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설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어로 말을 만드는 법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외워서 말하는 것, 짧게 외우고 긴 문장을 외우고 뭘 외우든 간에 여러분 외워서 뭔가를 말한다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말과 딱 맞지 않을 때는 속수무책이에요. 때로는 내가 외워서 말했는데 상대방에서 내가 외운 각본대로 말을 해오지 않을 때 어떻게 하냐 말이에요. 여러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만든다고 할 때, 말을 하고 싶을 때, 말을 할 때 가장 큰 꿈이 뭐예요? 바로 긴 말 좀 하고 싶은 거지 않습니까? 그죠? 짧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긴 말 좀 하고 싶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접속사를 통해서 길게 말을 무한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because가 여러분에게 다가갈 것입니다. Because라고 하면 예전에 대부분 뭐뭐 때문에, 뭐뭐 하기 때문에, 때를 밀어요. 때를 밀어. 그게 아니고 때문에 거꾸로 뒤집고 해석하는 용도가 아니고 원래 말이라고 하는 것은 만들어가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이든 말을 만들 때 의사소통을 위해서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because가 새롭게 탄생하며 새로운 좋은 말 만드는 말을 늘려가는 도구로 여러분에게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장면들 보세요. 우리나라 농부들이 가끔 그렇게 하지만 지금 뭐예요? 지금 체리를 갖다가 막 바닥에 막 쏟아놓고 막 다 뭐 파괴시키고 막 다 밟고 지금 이러는 상황이에요. 뭔가 불만이라는 거죠. 문장 갑니다. Farmers, 농부들이 뭡니까? Have. Have가 원래는 가지다의 의미인데 머릿속에서 경험을, 추억을 가지고 있다면 한 적이 있는 바는이라고 얘기해도 되겠죠. 농부들이 뭡니까? Have. 한 적이 있는 바는 뭡니까? Destroyed. 파괴를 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their cherry production. 그들의 체리 생산물들입니다. 그들의 체리 생산물들을 파괴한 적이 있다라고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주인공에서부터 먼저 나아가는 것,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 기억하십시오. 먼저 주인공이 머릿속에서 아, 그런 적이 있다 이거야. 그죠? Have. 한 적이 있는 바가 뭐예요? Destroyed. 파괴를 했었죠. 그것이 바로 their cherry production입니다. 그런데 왜? Because. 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뭔가 하면 바로 they, 그들이 뭡니까? Can't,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Export, 수출하는 것을. 그 대상은 바로 their goods, 그들의 상품들이었고요. 그것이 to, 나아가서 도착하는 것은 foreign countries, 외국 나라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뒤에서부터 외국 나라들로 그들의 상품들을 수출할 수 없었기 때문에라고 가는 것이 아니고 앞에 문장이 다 오고 난 다음에 문장이 끝난 다음에 because란 말을 썼을 때는 내가 이유를 좀 더 얘기해 보겠다는 말하는 사람의 의도와 의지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먼저 연결해 주는 거지요. 나아가면서 이유가 바로 무엇인가 하면 they, 그들이 can't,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무엇을? export, 수출하는 것을요. Their Goods, 그들의 상품들을요. 그죠? To, 나아가서 도착지는 바로 foreign countries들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말을 한번 만들어 와 보지 않겠습니까? 자, 갑니다. Farmers have destroyed their cherry production because they can't export their goods to foreign countries. 이렇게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나아가면서 영어가 움직이는 순서대로 동영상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만 이렇게 순서대로 만들어내고 순서대로 들을 수 있고 순서대로 읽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어 어떻습니까? 눈 한번 감아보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영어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눈 감고 계십시오. 머릿속에서 같이 순서대로 그림을 그리시면서 because가 나왔을 때 저 뒤에서부터 저 끝에서부터 돌아와야지 해석이 되는 because가 아니라 순서대로 머릿속에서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Farmers have destroyed their cherry production because they can't export their goods to foreign countries. 눈 뜨십시오. 달라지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자신에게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영어는 달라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